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9장 40절부터 20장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9장 40절부터 20장 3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3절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김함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하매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 몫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왕에 대하여 열 몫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예루살렘 본궁에 이르기 전에 머물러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 10명을 잡아 별실에 가두고 먹을 것만 주고 그들에게 관계하지 아니하니 그들이 죽는 날까지 갇혀서 생과부로 지내니라. 아멘. 오늘도 성령 하나님의 조명하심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압살롬의 반란이 진압되고 나서 이제 요단을 건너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그 많은 장면들 중에 한 장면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0절 말씀입니다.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김함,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었던 인물이었죠. 김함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라고 당시 이제 요단강을 건너고 있는 그 풍경을 묘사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왕과 온 유다 백성과 또 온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절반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환영하면서 함께 요단강을 건너오는 그를 맞이하고 있는 장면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40절의 말씀을 보면 굉장한 회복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구나. 이제 정말 기쁨의 순간이구나. 드디어 그 험한 요단강을 건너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일만 이제 지척에 남아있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이 기쁜 날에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이 공로의식, 자기의라고 하는 이 공로의식이 무서운 독소처럼 퍼지기 시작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나를 주장하고 나의 의를 주장하게 될 때 공동체가 어떻게 찢어지고 분열되게 되는지를 이제 이어서 설명해 주고 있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왕이 건너오는 모습을 보자 북쪽의 10지파에 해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지파를 곧바로 비난하기 시작하면서 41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이 이어집니다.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하매. 이들의 말에 참 칼이 숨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우리의 형제 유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지만 그들이 왕을 도둑했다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가 우리와 상의 없이 독단적으로 왕을 모셔오는 일에 그 영광을 혼자 다 차지해버렸다라는 시샘과 갈등의 말을 쏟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를 그 일에서 소외를 시켜버렸냐? 왜 우리에게 그 영광의 기회를 주지 않았냐라고 지금 따져 묻고 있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듣고 있었던 유다 지파의 반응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42절 말씀입니다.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반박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반박하고 있는 이 유다 지파의 말 가운데 또 은근슬쩍 자신들을 드러내고 있는 이 과시하고 있는 말씀이 들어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왕이 우리의 종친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같은 지파야. 우리는 가까운 사이야 라는 것을 은근슬쩍 이렇게 지금 드러내고 있는 모습이 42절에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특권과 기득권, 특별한 지위를 과시하고 있는, 우리가 왕으로부터 받은 것은 아무것도 없어, 우리에게는 사심이 없어 라고 말하고는 있지만 그 가운데 자신들을 과시하고 있는 이 유다 지파의 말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 나머지 10지파가 이제 숫자의 힘을 내세워서 또 반박을 하게 됩니다. 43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10몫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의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지금 또 반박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멸시라고 받아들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10지파나 되는 대다수를 차지하는 우리를 멸시한 일이다라고 지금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이 희망차고 회복이 일어나고 기쁨이 넘쳐야 하는 이런 잔치와도 같은 순간에 인간의 죄성이 다시 한번 빳빳하게 고개를 들어서 그 죄된 영향력을 드러내고 있는 장면이 아주 그 찰나의 틈을 놓치지 않고 다시 한번 일어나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그래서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 너무나 부패하여서 이 거룩한 하나님의 일조차도 왕이 회복되는, 왕권이 회복되는 이 아주 거룩한 일에서조차도 나의 공, 나의 의를 드러내고자 하는 인간의 죄되고 추악한 모습이 지금 여기서 여지없이 또 한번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을 사무엘하는 우리에게 또 한번 여지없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충성 경쟁이 아니죠. 내 공과 내 의를 드러내고 싶어하는 죄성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 내가 이만큼 했다, 내 지분이 크다, 이런 공로의식이 들어오는 순간에요. 또는 저 사람은 잘못됐다, 내가 했어야 했고 내가 옳다, 이런 식의 자기 의와 상대를 향한 정죄가 마음속에 들어오는 바로 그 순간에 은혜는 사라지고 다툼과 분열만 남게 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나의 의와 나의 공로가 아니라 오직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임하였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왕을 모셔올 만한 자격이 있었기 때문에 왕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이 아니라, 왕을 우리가 모셔올 만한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왕을 모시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저 죄인인 우리에게 왕께서 은혜로 찾아와 주신 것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에 너무 연약하고 자주 망각하기 쉬운 너무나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내가 언제나 잘하고 칭찬받는 자리에 있기를 간절히 바라죠. 그리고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빛나 보이는 그것을 결코 용납하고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는 것이 우리의 죄된 속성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말과 행동이 이어질 때 그들은 사탄의 통로로서 쓰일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경각심을 가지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계속되는 그러한 강경한 말과 행동들이 오가면서 결국 이 일은 파국을 다시 한번 맞이하게 됩니다. 43장 하반절 말씀입니다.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유다 사람들이 더 큰 목소리를 낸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어찌하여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그러나 유다 사람의 말이 더 강경하게 또 반대로 계속해서 반작용으로 나왔다라는 것이죠. 너희가 여태 뭘 하고 있었냐? 여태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손 놓고 있었던 주제에 어디서 지금 큰 소리를 내고 있냐? 왕을 직접 모셔온 건 우리다 라고 아마 큰 소리를 내지 않았겠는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강경한 말로 상대를 찍어내리고 논리적으로는 이겼을지 모르겠지만 그들의 마음은 찢어지고 서로의 마음을 상하게 만들어버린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리고 그 찢어진 마음의 틈 사이에 여지없이 사탄이 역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어지는 20장 1절에서 등장하는 이 세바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게 되는 그 배경으로서 이 19장 40절 후반절의 말씀들, 43절까지의 말씀들이 다 연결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 찢어진 마음의 틈 사이로 사탄의 통로처럼 쓰이는 이 세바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1절 말씀입니다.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이렇게 자신의 왕 다윗 왕을 이새의 아들이다라고 격하시키면서 부르는 이 또 하필이면 베냐민 지파 사람이죠. 사울 왕의 이 가문인 베냐민 지파 사람 중에서 한 불량배가 등장을 해서 이러한 역할을 맡고 악역이 되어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왕과 신하의 종신관계마저 부정해 버리고 각각 이제 장막으로 돌아가 버리자라고 사람들을 선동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죠. 반란의 서막이 지금 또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반란이 진정이 된 지 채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또다시 반란의 그림자가 지금 드리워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자 2절 말씀입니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결국 끝까지 자신의 종친인 다윗 왕을 모시고 오직 유다 지파만 예루살렘으로 함께 입성을 하게 되고요. 나머지 10지파는 상한 마음을 가지고 완전히 찢어져 버리는 그러한 비극이 또 분열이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일이라고 우리는 기억해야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교회 안에 침투해서 서로를 다투게 하고 갈등을 조장시켜서 결국에는 분열을 만들어내고 서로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찢어놓는 일, 이것이 바로 사탄의 일인 것입니다. 원망하고 정죄하고 미워하게 하여서 결국 찢어지고 분열하게 만드는 일이 바로 사탄의 일인 것이죠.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일이 일어날 뻔했던 회복과 하나됨, 연합이 다시 일어나려고 했던 그 일에 여지없이 고춧가루를 뿌리는 그러한 역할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부디 그 가운데 쓰임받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유다지파와 나머지 10지파가 서로 너는 틀렸다, 우리가 옳다라고 주장했었던, 서로의 의를 옳다라고 주장하는 그러한 일이 우리 가운데 계속 반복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나의 옳음과 나의 의를 절대 굽히지 않는 이러한 강경한 태도와 말들은 사탄의 통로로 쓰임받기에 충분한 것입니다. 훗날 그래서 이 일이 남북 이스라엘이 분열되는 데에 또 단초적인 사건으로서 그 발판을 마련한 사건이기도 합니다. 이때부터 이미 갈등의 골이 깊어진 상태에서 나중에 솔로몬 왕 때 가서 한 번 더 명확한 어떤 사건이 트리거가 되어서 이제 남북이 완전히 돌아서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승리하고 돌아오는 왕을 앞에 두고도 분열하며 찢어지고 마는 것이 우리의 비참한 실상입니다. 우리는 이 본문에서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아침 거울을 보듯이 나를 바라보고 발견하실 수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 집은 나 때문에 돌아가고 있어. 이 모임은 나 없으면 아무것도 안 돼. 아, 저 사람만 없으면 더 나아지고 좋아질 텐데 진짜 큰일이야. 이러한 생각, 나의 의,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그러한 마음들, 이러한 일들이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경계해야 하는 마음이다라는 것을 우리 다시 한번 기억하고 기도해야 하는 기도 제목이 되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서로 돌아보자라는 우리 새해 2026년의 표어를 생각할 때, 그래서 오늘 본문과 연관해서 우리가 함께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중에 하나는 나의 의를 버리는 일입니다. 나의 의를 죽이고 남을 향한 판단과 잣대를 버려버리실 수 있는 복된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처럼 회복된 왕권과 다시 시작될 통치에도 시작부터 다시 한번 그 한계와 그 죄가 남아있다라는 것을 본문은 계속해서 말씀을 하는데요. 20장 3절은 그것을 또 다른 측면에서 보여줍니다.
드디어 이제 예루살렘 왕궁에 도착을 했습니다. 다윗이 도착을 했는데, 그러나 그를 기다리고 있는 가장 첫 번째 그의 왕으로서의 하는 일은 아주 영광스럽고 아주 은혜가 넘치고 아주 호혜로운 그러한 명령이 아니라 냉정한 분리와 감금의 명령이었다라는 것을 3절에서 또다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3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예루살렘 본궁에 이르러 전에 머물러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 10명을 잡아 별실에 가두고 먹을 것만 주고 그들에게 관계하지 아니하니 그들이 죽는 날까지 갇혀서 생과부로 지내니라. 이건 역시 과거의 밧세바 사건을 또 떠올리게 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징계, 사무엘하 12장에 있었던 백주대낮에 이 후궁들이 이런 부끄러운 일을 당할 것에 예언을 하셨던 그 일의 여파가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는 장면인 것이죠. 용서받고 왕권도 회복했지만 여전히 죄의 상처가 여전히 왕궁 안에 고통으로 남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한 번 더 그 죄의 끔찍함을 알려줄 뿐만 아니라요, 다윗의 무력함과 한계를 다시 한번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레위기 20장 말씀에 아비의 하체를 범한 그 저주받을 아들에 대한 그 율법의 말씀을 따라서 어쩔 수 없이 이 후궁들을 죽이거나 가둬두어야만 하는 선택을 해야 했던 것입니다. 왕권을 되찾긴 했지만 여전히 가정은 파괴되었고 여전히 나라는 쪼개졌으며 여전히 왕궁은 이처럼 부끄러움과 억울함으로 가득한 그 다윗 인간의 한계와 그의 연약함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라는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본문이 강조하는 점이 무엇이냐면 결국 오늘도 우리에게 소망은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소망하는 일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죄의 흔적을 가리고 감금하고 격리하는 일밖에 할 수 없었지만 참된 왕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인들을 찾아오셔서 죄의 감옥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고 싸매고 치유하시는 은혜의 주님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오늘도 바라보고 그 사랑을 기억하는 일 외에는 우리에게 소망이 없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불완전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넘어서 완전한 예수님을 다시 한번 갈망하시고 바라보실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예수님만 바라보시고 그분의 온전케 하시는 능력을 힘입어서 은혜만 남는 공동체가 되기를 우리가 기도해야만 하겠습니다. 남을 보고 남을 정죄하는 그 악한 뿌리가 날마다 우리 가운데 쓴 뿌리처럼 올라올지라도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의롭게 여기고 낮게 여기고 옳다 여기는 그러한 죄의 쓴 뿌리가 또다시 우리 마음속에 올라올지라도 다시 한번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악을 이기게 하시고 또다시 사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는 온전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고 그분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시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다윗 왕의 환궁이라는 기쁜 소식 뒤에 가려져 있었던 우리의 비참한 죄성을 다시 한번 발견했습니다. 왕을 모셔오는 영광스러운 자리에서도 내 지분과 내 공로가 더 크다며 서로를 정죄하고 내가 옳다고 내세우는 강경한 말로 서로에게 상처를 주었었던 이 이스라엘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 안에 숨겨져 있는 이 자기 의와 공로라는 독소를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이만큼 해냈다, 내가 잘나서 내 주왕을 찾아왔다라는 공로의식이 고개를 들 때마다 자격이 없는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셨던 주님의 전적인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사탄의 통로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겸손하고 온유한 말로 서로를 세워나가는 화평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